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나무는 조형소나무인데요. 어, 전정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<laughs> 몹시 올해 올 들어서 제일 추운 날이라고 하는데 지금 오후 두 시인데 좀 날씨가 조금 풀린 듯한데 아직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그래서 어, 이 녀석이 좀 옥의 티예요. 저희 농장에 지금 제일 손 안 본 나무 중에 한 나무인데 어, 이제 거의 다 전정을 맞추고 어, 이 녀석만 정리하면 얼추 끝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전정을 시도해 보는데요. 날씨가 너무 추워서 나무 가지들이 얼어서 어, 디테일하게는 못하고 어, 내년 여름에 여름에 다시 한번 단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기 흉한 것들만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나무 소개를 해보죠. 지금 밑에 곡을 살짝살짝 거의 뭐 직간 비슷하게 생겼지만은 곡은 살짝살짝 들어갔어요. 그래서 어, 윗부분에서 좀 곡을 줬는데, 예, 이렇게 곡들이 들어가서 어, 여섯 개의 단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 지금 정수리를 손을 안 봐가지고 어, 이렇게 삐쭉삐쭉 올라와 있죠. 어, 밑에 세 개, 두 개의 단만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 위에 단들은 아주 <laughs> 자기 마음대로 컸어요. 지금 저쪽 뭐 네 번째 단도 지금 뭐 하늘 치솟고, 그래서 우선 뭐, 어, 상향지하고 하향지하고 그다음에 역지라든가 아, 요런 것들 정리를 해서 틀만 잡아 놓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한번 전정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<laughs> 전정을 레이아웃만 잡았습니다. 아, 입이 얼어서 말이 잘 안 나오는데요. 어, 이제 올겨울 전정은 다 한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<laughs> 너무 추운 날, 어, 나무가 꽁꽁 얼어서, 어, <laughs> 속전지를 못 하겠어요. 그래서 틀만, 기본 틀만 잡아놓고 위에 정수리, 예, 정수리 머리 부분만 이제 그, 어, 모든 가지들을 지저분한, 지저분한 가지들을 정리하고, 어, 이렇게 한 가지를 남겨놨어요. 그래서 위쪽에 굵은 쪽, 왼쪽에, 예, 굵은 가지는 이제 제거를 해야 되는데, 예, 티알률 문제도 있고 해서, 어, 일단은 남겨놓고 내년 일 년 더 키워서 윗부분에서 이제 정수리를, 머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름에 순직게, 순치기 할 때 유월쯤 해서, 어, 가지를 좀, 어, 밑으로 하향 조정을 해서 밑으로 내려서 수평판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, 아, 이 나무는 좀 아픔이 많아요. 지금 보시면 여기에 좀 찢어졌죠. 이렇게 내리다가 <laughs> 수평판 내리다가 이렇게 찢었는데, 레바블록으로 했는데도 찢어졌어요.
그래서 레바 블록을 쓸 때는 반드시 저렇게 여기 하얗게 그 감아놨죠. 요, 요 이제 어, 요렇게 감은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 얘도 지금 더 내려야 되고요. 어, 어, 균형은 잘 잡혔는데 이제 틀은 잡아놨으니까 아, 정리를 이제 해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 가지가 찢어지는 바람에 한 이 년 정도 됐는데요. 재작년쯤에 요거를 찢었는데 두 개를 찢어 먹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어릴 때 잡으면 좋은데 때를 놓치면 이렇게 나무가 고생을 합니다. 그래서 주인을 잘 만나야 되는데 에, 좀 제가 실수를 좀 해가지고 나무가 고생을 많이 하네요. 아, 그래서 지금 위에 저기 하얀 가지가 보이실 텐데 정수리에 개로 갈 것입니다. 그래서 거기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. 그리고 참고로 지금 날씨가 오늘 무지하게 추운데요. 눈이 좀 내렸죠. 우리 이 강원도 지역에 그렇게 많은 눈이 온 건 아닌데요. 그 태백산맥 넘어 어 저쪽 그 대관령이나 강릉 쪽으로 그쪽으로 눈이 많이 왔죠. 여기는 괜찮은데요. 어, 사다리를 쓰실 때 요렇게 두 줄로 이렇게 두 줄로 간 것은 발판이 잘 안 미끄러져요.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받침이 사각으로 돼 가지고 이렇게 접었는데 밑에 보시면 뾰족하게 이렇게 또 나와 있죠. 이렇게 뾰족한 부분이 얘가 파고 들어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잘 안 미끄러지는데 얘는 얘는 그냥 지금같이 이렇게 얼어 있을 때, 특히 봄에 눈 녹을 때, 땅이 녹을 때, 그때는 쭉쭉 미끄러집니다. 그리고 발판이 이렇게 수평판으로 되어 있는 것은 어, 잘 미끄러져요. 눈이나 진흙을 받고 올라가면 여기가 미끄러워서 잘 미끄러집니다. 그래서 위험하기 때문에 어, 사다리를 쓰실 때는 요 두 줄로 된 거, 얘가 가볍고 이동하기도 편하고 어, 발판이 안정성이 있습니다. 미끄러지지 않기 때문에 가능하면 요 두 줄짜리 쓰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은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이었습니다. 오늘도 즐겁고 신바람 나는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